다리 펴고 힘 빼고 다리 쉬고. 그러면은 좀 이렇게 해서 좀 콤비네이션 친 거거든요.
예, 예,
한번 오고 무게 잡 11도 나왔는데 더 쉬워. 이거를 그냥 와우 와우.
와,
<laughs> 아니 소리 아니 보세요. 볼 스피드 744. <laughs> 거의
와, 이거, 예, 지금까지 치던 방법하고 좀 사실은 완전히 다른데, 예, 너무 편한데요?
알았죠? 다르죠. 다른데 네.
오히려? 2018년부터 골프를 시작했고요. 나이는 지금 이제 51. 뭐 여러 유튜브 보면서 사실은 이것저것 그 레슨이나 이런 것들이 섞이다 보니까는 오히려 스윙할 때 머릿속도 복잡하고 골프 스윙이 점점 어려워졌었는데, 오늘 프로님 레슨 받고 나니까는 그 한결 간결해진 느낌이요. 예, 그래서 좀 편안하게 골프를 갖다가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레슨 강추드립니다.
와, 이런 거라니까요.
예.
지금 이런 분위기로 지금 네? 알았죠?
예.
힘 빠진 게 아니고요. 여기가 아까는 처음에는 저한테 막
예, 이전에 스윙 뭐 유튜브들 보면서 이런저런 스윙이 많이 섞여서 머릿속에 많이 복잡했었는데, 오늘 이 프로님 만나서 배운 스윙은 심플하고 간단해서 일단 좋았고요. 그리고 거리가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좀 늘어서 레슨에 대한 만족감은 매우 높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스윙을 갖다가 제가 억지로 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탑에서 몸이 풀리면서 나가는 느낌이어서 오히려 스윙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오, 좋습니다.
좌탄 갔다가 우탄 갔다가.
당겨지기도 하고. 좀 어떤 마음 스윙하세요? 좀 어떤 생각, 어떤 느낌? 좀 약간 그렇죠. 탱크 맞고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예.
좀만 더 뒤에서 한번 보고. 이런 볼들이 또 나오네.
예, 가끔씩 나오니까.
네, 괜찮아요. 조금만 내가 쉬어. 두 개만. 좋아요. 와우, 와우. <laughs> 아니, 소리, 아니, 보세요.
와,
볼 스피드 744. <laughs> 거의.
와, 이거 예, 지금까지 치던 방법하고 좀 그냥 완전히 다른데, 예, 너무 편한데요?
알았죠? 다르죠. 다른데, 보세요.
오히려?
완전 비율이 좋아 보여요. 훨씬 좋아 보입니다. 아까 내릴까 한번 다시. 와우. 아니, 이래야지 거리 많이 나가요. 이래야지 많이 나가요. 알았죠?
예,
이래야지 70 이상 나오는 거예요. 발사하고 나오는 상관없어요. 1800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손이 투수, 투수, 투수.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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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좋습니다. 좋습니다. 투수 좀 투수, 투수. 투수 기억하면 잘하시네요.
예,
공 던지는 사람처럼. 아, 너무, 너무, 너무 지금 완전 지금 very nice, very, very nice. 그러니까 이거 제끼니까 코킹, 그쵸? 공 주울 때 제끼잖아요. 송구할 때 공을 제끼잖아요.
예,
와, 이거 아니 이 소리, 이 소리가 72.6. 그냥 이거 골프는 이거예요. 딱밤 이거 있죠. 이거예요.
예, 예.
공 주울 때, 공 주울 때. <laughs> 와우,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확실히 좋습니다. 이거 꺾는 겁니다. 어떻게든 이 꺾는 거를 다리 순간 허리 돌리는 거든 이거든 뭐 허리 또 맞으면 그렇죠.
예,
이거든. 와, 이런 거라니까요. 지금 이런 분위기로 지금, 예?
예,
알았죠?
예,
힘 빠진 게 아니고요. 여기가 아까는 처음에는 저한테 막 모양새가 되게 셌거든요. 근데 아까.
예, 예.